우리 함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입니다. 삼백팔십이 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교회 기도 제목 가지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보 팔 페이지, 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 성전회복의 시간표와 함께 우리 교회 다섯 가지 운동, 세 가지 미션 가지고 우리 지역을 놓고 또 저와 우리 교역자와 우리 후대를 놓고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합심으로 한번 같이 기도할 때에 특별히 다가오는 주일 기관장 총회를 위해서 정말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지혜 충만한 그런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합심으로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의 영과 마음, 생각, 의식, 무의식, 잠재의식, 육신, 신경세포, 우리 관계된 모든 곳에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가운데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성령 충만 속에서는 다섯 가지 힘을 회복하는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강단 말씀 성취의 주역으로 우리 모든 성도가 서게 하여 주셔서 믿음의 참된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 속에 있는 이 세 가지 축복을 그대로 응답받는 성도들이 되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믿음은 감사라고 했습니다. 감사 속에서 참된 믿음이 고백되게 하여 주시고 감사를 통하여 참된 능력을 체험하며 감사를 통하여서 치유되는 응답을 누리도록 모든 성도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이 년 성전회복의 시간표 속에 나를 살리는 개인 성전이 회복되게 하시고 가정을 살리는 가정성전과 현장에서 답을 주고 치유하는 현장 성전의 주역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 가지 뜰이 있는 성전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이삼칠 다민족들이 와서 복음받고 훈련받을 수 있는 이방인의 뜰이 있으며 모든 사람을 영육간에 치유하고 영적 질병시대, 정신병시대, 중독시대를 살리는 기도의 뜰이 있는 성전과 우리 후대를 이삼칠 오천의 주역으로 세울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키우는 후대의 뜰이 있는 성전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성도에게 전달되게 하여 주시고 확실한 미션으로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과 땅과 바다, 육지, 열방을 진동시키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모든 성도가 홀리 미션의 미션 가지고 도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는 다섯 가지 운동하는 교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체험하는 기도 운동이 지속되게 하여 주시고 현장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참된 해답을 주는 전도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모든 사람을 살리고 치유하며 미션을 전달하는 말씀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지역의 칠천, 민족 사십만, 세계 일천만 제자 세우는 제자 운동 일으키기 원합니다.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지며 자신 있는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 이루는 현장 회복의 주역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성전 건축이 최고 전도인 것을 믿습니다. 이 지역을 살리고 이 지역의 흑암 문화를 복음 문화로 완전 바꾸는 이러한 성전 건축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다섯 가지 아버지의 성경적인 전도 시스템의 응답을 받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지교회 사역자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다섯 군데 지교회 사역자들과 모든 전문 사역자들 영권과 오력과 메시지와 제자를 붙여주시고 현장에 지경을 넓히는 증거를 주옵소서. 전도자를 도우며 주의 종의 동역자 보호자 식비를 감당하는 비밀결사에 최고 선교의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한 나라를 담당하고 한 선교사를 파송할 수 있는 이러한 축복 허락하여 주시고 알유, 알티에스, 알지에스, 알엘에스 이삼칠 센터를 축복하여 주시며 다민족 선교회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후원하고 있는 기도하고 있는 모든 선교 현장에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후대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는 우리 최고 헌신에 쓰임받는 전문사역자 모든 중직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태영아, 유치유, 아동부, 중고등부, 대학 청년 모든 각 기관의 전문사역자들에게 영권과 메시지와 현장의 문을 열어주시고 제자를 붙여주시고 팀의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지역의 흑암 문화를 복음 문화로 완전 바꾸는 시스템을 갖추게 하여 주옵소서. 다섯 군데 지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현장에 캠프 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비칠 때에 우상과 종교와 미신, 적그리스도, 이단, 무속, 역술, 이 배후 역사는 모든 흑암 권세가 무릎 꿇게 하여 주시고 정치인들, 위정자들, 이 배후 역사는 어둠의 영이 완전 무릎 꿇는 확실한 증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종에게 오직 성령 충만과 오력을 허락하여 주시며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며 또 아버지 목회에 전념하며 모든 성도를 가슴에 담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성도와 렘넌트 한 명 한 명에까지 미션을 전달하는 이러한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동문회와 소상위원회, 총회를 섬겨 미자립교회를 도우며 목회자를 도우며 제자를 키우는 일에 전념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안성 평택 지역에 중요한 제자를 일으키며 시스템을 세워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강단에서 오직 원색적인 복음만이 증거되어지며 모든 성도들이 예배를 통하여서 답을 얻고 치유받으며 힘을 얻으며 미션을 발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름 부으신 모든 중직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일곱 분의 장로님들에게 식주인 가이오와 같은 그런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네 분의 안수집사님에게 브리스가 아굴라 불과 같은 동역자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며 기도하는 권사님이 되게 하시고 기도의 파수꾼이 되어서 종일종일 잠잠치 않으며 교회를 기도로 보호하며 살리며 주의 종을 보호하며 모든 성도를 살리며 렘넌트의 배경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군모무중인 세영이와 아린의 솔리마가 어진이와 세진을 축복하여 주시고 고삼 렘넌트도 수능 이후에 가장 세밀하게 인도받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중에 있으며 입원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치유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며 또 지속적으로 치유받는 성도들에게 성령 충만과 말씀 충만을 주시고 기도 이십사의 비밀을 누리게 하여 주시며 질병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을 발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다가오는 주일 각 기관 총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교회를 알고 믿음을 가지며 지속할 수 있으며 흔들림 없는 이러한 일꾼들이 세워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한 절만 봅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한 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감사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또 이때 정말 다니엘처럼 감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정말 문제입니까? 문제다 이렇게 생각해 버리면 이 속에 빠져버리죠. 물론 문제가 있지요. 또 반대로 무조건 문제 아니다, 이것도 뭐 말이 안 되는 거죠. 문제가 왔는데 무조건 문제 아니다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지요. 우리는 이 문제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 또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 요걸 찾아내는 거죠. 그러면 문제를 이길 수 있습니다. 예. 하나님 우리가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신다고 그랬는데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큰 문제가 왔다는 것은 그 사람의 믿음의 그릇이 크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문제가 왔을 때 문제다. 그래서 문제 속에 빠져버리면 됩니까? 또 문제 아니다, 무조건 회피한다고 문제 해결되는 건 아니지요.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뭘까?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뭘까? 이걸 발견하면 됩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언제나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또 강단을 통해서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우리 앞에 있는 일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성도는 그래서 예배 드리면 다 끝나는 거예요. 말씀 받으면 다 끝나는 겁니다. 두 번째, 갈등. 주로 인간관계 아닙니까? 사람관계 속에서. 그것도 가장 가까운 사람들 때문에 갈등이 오지, 전혀 모르는 사람 때문에 갈등한 게 뭐 있습니까? 무시하면 되죠. 지나가면 되는데, 갈등이 왔을 때 정말 우리가 이 눈으로 또 언약의 눈으로 이렇게 본다고 하면 일단요 조금 이해가 되어져요. 왜냐하면 영적인 거니까. 영적인 눈을 가지고 봐야지, 영적 사실을 가지고 해석을 해야 되지, 육신적으로만 보면 사람요 미움이 생겨요. 미움이 생기고 원망이 생겨버리면 절대 해결 안 됩니다. 복음의 눈으로 이해되고 이게 긍휼이라고 하는 이 눈으로 보지 못하면 절대 사람 살릴 수 없습니다. 사람과의 갈등이 왔을 때 언제나요 복음의 눈으로, 언약의 눈으로 봐야 돼요.
우리 속에 사람에 대한 미움, 원망 생겨버리면요, 사단은요 아주 난도질합니다. 그래서 진짜 이란 눈을 가지고 보면 긍휼하게 보이죠. 이해가 되어지죠. 이해가 되어지는 정도가 아니고 조금 더 지나면 이 사람을 수용할 수 있어집니다. 이해가 되니까 아, 그럴 수밖에 없었겠다. 또 마음속에 담을 수도 있습니다. 포용하게 되어집니다. 정말 이 사람을 위해서 이제는 긍휼한 눈이 아니고 기도하게 되지요. 영적 싸움하게 되어지지요. 그럼 이 단계까지 가버려요. 이 사람을 초월하고 많은 사람과 함께 갈 수 있는 이러한 그릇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여기 있거든요. 사람 때문에 갈등을 주는 것은 그 갈등에 빠지라는 것이 아니고 많은 사람을 이해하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을 포용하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과 함께 갈 수 있는 이 능력을 키우라는 겁니다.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함께 갈 수 있는 그릇을 키운 만큼 하나님 담아주는 것 아닙니까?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여러 가지 인간관계를 맺고 살아갈 때에 많은 사람을 포용할 수 있어야 내 곁에 사람이 붙어있지, 사람을 포용하지 못하면 붙어있지 못해요. 제가 우리 참 홍감, 홍전사님이 참 감사하게 생각하는 거, 전사님 그 나이가 칠십 넘는데 어렵게 하는 철없는 그런 사람 많아요. 내가 옆에서 봐도 너무 철이 없어. 지가 뭐 딸이가. 응? 그런데도 그 다 따둑따둑 해주고 그런 거 보면 역시 교육자는 그릇이 다르다. 제가 어려운 성도 또 좀 어렵, 어렵게 부탁해야 됐으면 지교사역자들 제가 부탁을 합니다. 내 대신 가서, 가서 좀 권면도 하고, 내 대신 가서 야단도 좀 치고, 그런 어떤 사람 안 한다더라고. 자기는 그런 거 안 한대. 근데 속으로 그럼 지교사역자 하지 마라. 그러면 목회자가 굳은 일 다 하고 자기는 좋은 일만 하고 싶고. 참, 네, 그런, 그런 이야기 들으면요, 야, 저 그릇 가지고 제자들이 붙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은 제가 못하는 굳은 일 다 하셔야 돼요. 중직자는 그런 겁니다. 그럼 내가 그러면 가갖고 다 할까요? 다 하면 교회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과의 갈등이 왔을 때, 아, 이렇게 봐요. 그래서 언제나 긍휼이라고 하는 이 눈을 가지고 보면 용서가 되지요. 용서가 돼야 수용이 되고 포용이 돼. 용서가 안 되는데 그게 됩니까? 미운데. 근데 용서가 되지. 그럼 그 사람을 향한 진짜 마음 담겨 있는 기도가 나와요. 이게 영적 싸움이거든요. 그럼 그때부터는 많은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지. 우리가 사람과의 갈등 때문에 일도 못하고 늘 분쟁하고 그건 하나님의 뜻 아니거든요. 네. 그 어떤 사람하고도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절대 싸우지 마세요. 그냥 놔두세요. 놔두고 기다려주고. 그러면 그 사람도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깨닫는 날이 옵니다. 그 시간표가 옵니다. 그때 되면은 참 전사님 참 감사하다. 내가 철없이 그때 왜 그, 그때 자기 신앙의 시간표가 그랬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기다려줘야지. 세 번째, <coughs> 위기입니다. 위기는요, 중요한 기회요, 중요한 시간표. 다니엘에게도 위기가 왔습니다. 근데 뜻을 정했지 않습니까? 오늘 위기 아닙니까? 사자굴을 앞에 두고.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시간표예요. 다니엘이 모든 사람 앞에서 자기 신앙 고백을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시간표예요. 우리는 이 시간표를 꼭 놓쳐요. 신앙 고백하고 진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당당하게 드러내야 될 그 시간표를 참 많이 놓쳐요. 지혜롭게 한다고 하면서. 그 지혜로운 거 아닙니다. 내가 좀 손해를 보고 사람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또 내 자리가 위태롭다 할지라도 중요한 신앙 고백해야 될 시간표가 있습니다. 다니엘은 그때마다 했잖아요. 중요한 왕궁 안에서 음식 때문에 뜻을 정하고, 오늘 뭐 기도하는 것 때문에요. 자기 신앙 고백 보란 듯이 내놓잖아요. 감사하면서 기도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는 위기 만났을 때 그때 갱신하기 가장 좋습니다. 가정에 위기가 오고 또 경제 때문에 어려움이 올 때도 있고, 또 건강에, 우리 사역에도 그럴 때가 있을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갱신하라고 하는 사인이지 다른 게 아닙니다. 갱신하기만 하면, 우리 그릇을 넓히기만 하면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위기가, 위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언제나 가장 귀한 것, 또 귀한 응답 언제나 주십니다. 초대교회 위기당한 것 같았는데 하나님은 오순절의 응답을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지 않는 믿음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말해줘야 됩니다. 렘넌트에게도 분명히 말해줘요. 문제? 그 문제 속에 하나님의 더 좋은 계획이 있다. 하나님, 근데 그건 어디서 나오냐? 말씀 속에서 발견될 것이다. 내가 정말 말씀 붙잡고 기도한다고 하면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가장 분명한 계획이 보일 것이다. 갈등이 아니고 많은 사람과 함께 갈 수 있는 능력을 키우라는 거다. 그렇지 않습니까? 위기는 뭐냐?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까지 갱신시켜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가장 소중한 응답을 주시려고. 그래서 문제 이기는 믿음, 속지 않는 믿음. 예, 믿음은 진짜요 능력입니다. 또 예, 감사가 믿음입니다. 다니엘이 오늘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고 하는데요. 모든 문제를 이기는 믿음을 다니엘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믿음 가지고 오늘 우리 자신도 살리고 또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을 살리는 이러한 증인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문제 앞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 속 앞에 서게 하시고, 문제 앞에 설 것이 아니라 해답되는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인간관계의 갈등에서 모든 사람을 포용하고 수용하고 이해하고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의 그릇을 키우고, 또 위기 앞에서 정말 우리가 갱신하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우리 한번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문제 만난 성도들, 또 여러 가지 사람 관계 속에 갈등 속에 있는 성도들, 위기 앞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시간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요셉을 통하여서 문제를 통하여서 언약을 잡으며, 갈등을 통하여서 더 넓은 현장을 바라보고, 또 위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던 것처럼 오늘 다니엘이 정말 우리 앞에 속지 않는 믿음을 보여주었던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감사절을 통하여서 올바른 믿음 고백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며 참된 감사가 고백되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문제를 볼 것이 아니라 해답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앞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람을 볼 것이 아니라 사람 배후에 있는 영적인 사실을 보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눈을 가지고 저 모든 사람을 수용하고 포용하고 함께 갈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위기 배후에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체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최고의 시간표, 최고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전 성도가 불신앙에 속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역사를 날마다 체험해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진정한 감사가 회복되는 그런 일평생 삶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감사 속에서 오늘 하나님 우리 믿음이 자라게 하여 주시고 감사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틀린 생각들이 치유되는 가장 소중한 시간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